음. 자, 하나하나 설명해 줄게. 음. 그 항등식 뜻부터 얘기할 건데, 어, x를 음, 여기에서 x는 문자야. 그냥 뭐 꼭 x가 아니어도 된다. 다른 문자일 수도 있어. 그냥 근데 x가 그냥 상징적인 거니까, 어, 그러니까 문자인데 그냥 x를 쓸게. x를 포함한 식. x를 포함한 식은 이 세상에 딱 두 개밖에 없는 거야. 즉 문자를 포함하고 있는 식은 이 세상에 딱 두 개밖에 없어. 방정식하고 항등식이라는 게 있단다. 그러면 x를 포함한 등식 중에 누가 방정식이고 누가 항등식인지 어떻게 구분할까? 자, 방정식의 뜻은 특정한 x값을, 그러니까 x에다가 특정한 값을 넣었을 때 등식이 성립하는 식을 우리는 방정식이라고 그래. 그러니까 예를 들자면 이런 거지. 이엑스 더하기 일이 오야. 그러면 x에다가 일을 집어넣으면 등식이 성립해, 안 성립해? 성립 안 하지. 좌변은 삼 되고 우변은 오니까 등식이 성립 안 하잖아. 근데 x에다가 뭘 대입하면? 이를 대입하면 오가 되면서 오가 되지. 그치? 그러니까 x가 이일 때만 등식이 뭐해? 성립하지? 그래서 요 이를 등식을 참으로 만드는 x의 값이라고 해서 우리가 여태 뭐라고 부른 거야? 이걸 해 또는 근이라고 부른 거야, 방정식에. 그래서 방정식이라는 거는 특정한 x값에서만 등식이 성립하는 식을 방정식이라고 하는 거야. 무슨 말인지 이해 갔니? 어, 그러면 항등식은 뭐냐면 항상 등식이 성립하는 식이라고 해서 그냥 좌변하고 우변이 같은 식이야. 쉽게 예를 들면 이런 거. x 곱하기 x는 x제곱이다. 이거는 좌변하고 우변이 그냥 어떤 식이야? 같은 식이지. 어, 이거는 x에다가 일을 집어넣든 x에다가 이를 집어넣든 x에다가 삼을 집어넣든 항상 등식이 뭐해? 성립하죠. 어, 이런 식을 우리는 뭐라고 부른다? 항등식이라고 부른다. 어? 어, 심지어는 또 이런 것도 있, 있지.
항등식이죠. 응? 응, 왜? 좌변하고 우변이 어떤 식이니까? 어, 같은 식이니까. 어, 이해 가지, 그지? 응? 응. 자, 이 번. 자, 이 번은 얘들아 항등식이 갖고 있는 성질이야. 자, 야, 요것도 내가 쉽게 그냥 예를 들게. 봐봐. x제곱 더하기 이엑스, 아이, 그래, 이렇게 하자. 야, x 플러스 일의 제곱이 어, 에이엑스 제곱 더하기 비엑스 더하기 씨래. 자, 이렇게 나오면서 이게 x에 대한 항등식이래. 야, 그러면 항등식이니까 좌변하고 우변이 서로 어떤 식이야? 같은 식이지. 어? 그러니까 요거 전개해주면, 전개해주면 이렇게 될 거 아니야. 그러면 에이비씨가 뭐겠니? A는 뭐고? 일이고, B가 얼마? 이고, C가 얼마야? 일. 이렇게 되겠지, 그지? 어, 그게 너희들 그 성질의 어, 이 번이야, 이 번. 예, 성질의 몇 번? 이 번. 어? 어, 이렇게 돼 있죠. 에이엑스 제곱 더하기 비엑스 더하기 씨는 A prime x제곱 더하기 B prime x 더하기 C prime. 일명 이거를 계수 비교라고 하는데, 항등식이면 이 차항은 이 차항끼리 계수가 서로 뭐하고? 같고, 일 차항은 일 차항끼리 계수가 서로 뭐하고? 같고, 상수항은 상수항끼리 그냥 계수가 뭐하다? 같다. 그렇게 그냥 푸는 거야. 무슨 식이니까? 항등식이니까. 자, 여기까지 이해 가지, 그지? 얘들아? 자, 근데 봐봐. 요 식을 있잖아. 내가 이쪽으로 다 넘겨볼게. 얘를 이쪽으로 뭐 해봐? 다 넘겨보면 어, 요렇게 될 거 아니야, 얘들아. 일 마이너스 에이의 x제곱이야. 자, 얘를 이렇게 넘어오면 이 마이너스 비의 x가 돼요. 그 다음 얘를 이렇게 넘기면 일 마이너스 씨는 영 돼. 근데 여전히 얘는 무슨 식이야? 항등식이야. 어? 그러면 얘가 방정식이 아니라 무슨 식이기 때문에? 항등식이기 때문에 항등식에서 우변이 뭐면? 영이면 모든 계수를 뭐라고 푼다? 영으로 풉니다. 라는 게 거기 성질의 일 번 성질이야. 자, 이거 중요하다. 야, 다시 한번. 항등식의 성질 중에 우변이 얼마면? 영이면 모든 계수를 뭘로 푼다? 영으로 푼다. 그래서 A는 얼마고? 일이고, B가 얼마고? 이고, C가 얼마다? 일이다. 라고 그냥 풀어주시면 되는 거야. 이해 갔니? 응? 자, 됐죠?
자, 어, 얼른 설명 좀 해볼게, 이제. 자, 삼 번. 자, 미정계수법이라고 있어. 응. 어, 너희들 고등학교 여기 항등식 문제는, 자, 이런 문제 안 나와. 다음 중 항등식과 방정식을 고르시오. 너희들 거기 이십구 페이지 개념 체크 일 번이 그런 문제지? 어, 학교에서 그거 시험 문제 낼 것 같아? 안 내. 그런 건. 그리고 중학교 일 학년 때도 배우는 걸로 알고 있어요. 방등, 방정식하고 항등식의 개념은. 어? 안 나와. 무조건 항등식 문제는 자, 미정계수법만 나오는데, 미정계수법이라는 게 뭐냐면, 자, 요게 항등식인데 여기 보이지? B. 아직 정해지지 않은 계수라는 뜻이야, 얘가. 그래서 이 B하고 여기 있는 A를 뭐라고 불러? 미정계수라고 부르는 거야. 그리고 얘가 X에 대한 항등식이야. 그럼 얘들아 잘 들어봐봐. X는 X에 대한 항등식이니까 X는 문자지. X는 구할 필요 없어. 왜? 항등식은 모든 실수 X를 해로 가자. 그러니까 X에다 뭘 집어넣어도 항상 성립이라고. 그러니까 X를 찾는 게 아니야. 누굴 찾는 거야? A값하고 무슨 값? B값. 이게 항등식이 되도록 A값하고 B값을 찾는 게 문제야. 그걸 우린 뭐라고 불러? 미정계수법이라고 부르는 거야. 아직 정해지지 않는 계수를 결정하는 방법이라는 뜻이야. 뭔 말인지 이해 갔니? 그러니까 너희들 좀 헷갈리지 말라고 자세히 좀 설명해 주는 거야. 그러니까 항등식 문제는 요거 미정계수 결정 문제가 거의 대부분인데, 미정계수를 결정하는 방법은 이렇게 두 가지 방법밖에 없다는 뜻이야. 자, 계수 비교가 뭐냐면 말 그대로 계수 비교야. 방금 한 거. 일 차항은 뭐끼리 같다? 일 차항끼리 같습니다. 그래서 A는 얼마? 삼. 그 다음 상수항은 상수항끼리 같습니다. 그럼 B는 이. 하고 푸는 게 계수 비교법이야. 자, 그러면 계수 비교법에서 핵심이 뭐냐? 내림차순 정리다. 얘들아 써놔. 계수 비교법의 핵심은 뭐라고? 내림차순 정리. 자, 그리고 X에 대한 항등식이라고 나오면 X에 대해서 내림차순 정리하셔야 돼. 그래서 너희들 앞에서 다항식의 정리 배웠지? 그때 내림차순 정리만 배웠지? 그 배운 목적이 이런 거 쓰려고 배운 거야? 어?
자, 계수비교법을 하실 거면 무조건 내림차순 정리한다라고 머릿속에 꼭 익혀놔. 자, 그리고 이제 두 번째 방법은 수치대입법인데, 자, 똑같은 식으로 할게. 자, 수치대입법이라는 건 말 그대로 x에다가 아무 값이나 집어넣고 미정계수를 찾는 방법이야. 자, 첫 번째. 근데 너희들이 이거 머릿속에 기억해. 지금 미정계수가 몇 개야? 두 개. 그럼 식을 몇 개 만들어야 돼? 두 개. 이거 되게 간단하지 않냐? 미정계수가 두 개야. 그럼 식을 몇 개 만든다? 두 개. 그러면 x에다가 두 개 값을 대입하셔야 돼. 자, 제일 처음에 쉬운 게 영이죠. 얘들아, 웬만하면 간단한 거 집어넣어. 자, 영 집어넣으면 뭐 되니? b는 얼마? 이라는 값이 나오죠. 요거 영 되고 b, 요거 영 되고 이니까 b는 이. 자, 그럼 b가 결정됐잖아. 그럼 b에다가 집어넣어 식을 이렇게 이를. 자, 두 번째. 이제 x에다가 일 집어넣어. 뭐 집어넣는다? 일. 그러면 일 집어넣으면 삼 플러스 이는 a 더하기 이가 되잖아. 이렇게 좌변, 우변 다 집어넣는 거야. 요거 없어져서 그럼 a는 얼마다? 삼. 자, 그럼 지금처럼 x에다가 적절하게 숫자를 집어넣고 푸는 걸 뭐라고 부른다고? 수치대입. 그러면 수치대입에서 학생들이 못하는 게 뭘까? 방금 얘기한 거야. 어, 미안해 얘들아. 어, 왜 자꾸 이렇게 전화를 하지? 방금 얘기한 거야. 미정계수가 몇 개면? 두 개면 수치대입 몇 번? 두 번. 미정계수가 세 개면 수치대입 몇 번? 세 번. 그렇게 꼭 뭐 한다? 기억한다. 얘들아 이해 갔니? 어? 어. 자, 일단 설명 여기까지 해드릴게요. 어? 자, 너희들 이십구 쪽 잠깐 이제 풀어.